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이 덩굴식물 알아보겠습니다. 이 식물은 농촌의 들이나 산지 초입에 가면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잎에서는 이렇게 윤이 나고요. 잎과 줄기에 털이 전혀 없습니다. 네, 이 식물이 방기과의 쇠모래 덩굴입니다. 이 쇠모래 덩굴은 나는 곳에 군락을 지어 자생합니다. 보통 독성이 있는 식물들도 종종 나물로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쇠모래 덩굴은 나물로 먹지 않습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고 쓴맛이 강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약재로 쓰는 뿌리의 향은 아주 좋습니다. 약효 또한 탁월합니다. 약재명을 편복갈근이라고 하는데요. 편복은 박쥐를 의미합니다. 이 잎을 한번 보십시오. 박쥐를 닮았습니다. 또 조금 뒤에 캐보겠지만 뿌리에서는 향 좋은 칡뿌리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잎은 박쥐를 닮고 칡뿌리 향이 난다고 해서 편복갈근이라고 합니다. 네, 뿌리를 캐봤습니다. 이 뿌리를 말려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이 쇠모래 덩굴은 방기과 식물입니다. 방기과 식물에는 이 쇠모래 덩굴, 댕댕이 덩굴, 방기 등이 있고요. 모두 독성이 있으나 고혈압 등의 탁월한 약효를 가진 중요한 약초들입니다. 약재로 소량씩 쓰면은 안전한 약초들입니다. 네, 약재명을 편복갈근, 만주방기, 황등근 등으로 부르고요. 맛은 쓰고 매우며 찬성질입니다. 이 편복갈근은 중추신경을 자극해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모세혈관 확장작용이 밝혀졌고요. 혈압 조절 상태가 좋아지고 기를 잘 돌게 하며 혈액 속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작용도 밝혀졌습니다. 네, 또한 항암작용이 있는 약초로 특히 간암에 탁월한 효능이 밝혀졌고요. 거풍의 효과가 좋아서 풍습으로 인한 사지의 근육이 마비되고 감각이 없는 증상이 효과가 좋습니다. 네, 또한 화습작용으로 복통, 복부 창만, 세균성 설사, 이질, 장염의 효과가 있고요. 임상보고에서는 청열작용으로 인후염, 편도선염, 만성기관지염을 치료하는 것으로 효과가 증명되었습니다. 네, 옆에 꽃이 피고 있는 이 식물은 어수리입니다. 어수리 꽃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어수리 아시죠? 이 어수리는 나물 맛이 뛰어나고요. 약효 또한 좋습니다. 네, 이 약재는 또한 진해, 청간의 효능이 있습니다. 해수와 천식, 백일해, 기관지염 등 기관지 계통 질환에 좋고요. 간 기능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요. 진통작용으로 풍습성 마비동통, 요통, 신경통, 목안의 통증 등 각종 통증을 낫게 합니다. 또한 류머티즘, 관절염, 신장염 등 각종 염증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쇠모래 덩굴 잎도 건조해서 달인물을 염증과 류머티즘, 요통의 치료약으로 쓰고 있습니다. 약재 이용 방법은 뿌리 말린 약재를 하루에 3 내지 12g을 뭉근히 달여서 이용합니다. 과용이나 장기 복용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쇠모래덩굴 편복갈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